오늘 사실 본문 앞에 므리바라는 마사라는 더 중요한 일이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이 뭐냐면 물과 관련된 얘기예요. 지겹죠? <laughs> 물. 왜냐하면 물로 계속 원망하고 물 먹고, 그죠? 원망하고 물 먹고 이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또 물 얘기하면 좀 그러니까 원망해. 어쨌든 물 때문에. 물 때문에 원망해서 또 물 때문에 문제가 생겼어요. 여러분 지금 보세요. 이게 광야인데 르비딤이라는 곳에 이렇게 돼 있거든요. 지금 이 광야인데 우리 인생이 광야 같다 그러잖아요. 광야에서 항상 물 문제는 당연히 발생하겠죠. 물이 부족하니까. 그죠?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부족한 게 뭐예요?
돈.
그렇죠. <laughs> 여러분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막 부족하잖아요. 우리 인생에 돈이 너무 많이 부족해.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지금 광야 같은 인생에서 꼭 필요한 게 돈이죠. 여러분 돈 때문에 힘들잖아요. 이 광야에서는 물 때문에 힘들었어요. 그런데 지금 보세요. 바위야. 팔 수도 없어. 파서 물이 나올 것 같지 않아. 샘 파서. 그죠? 그러면 하늘에서 떨어져야 되는데 하늘에서 떨어질 것 같지도 않아. 지금 되게 맑아요. 가물어. 거기서 어떻게 기대해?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어떤 방법을 썼어요? 바위를 터뜨렸어. 바위를 모세한테 딱 치게 만들어가지고 물이 콸콸콸 쏟아지게 만든 거예요. 이게 이제 므리바, 마사의 기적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 돈 없죠. 돈 없어 힘들어요? 뭐 내가 이렇게 벌어서 집이나 사겠나, 영주권이나 제대로 페이하겠나, 그 신청비나, <laughs> 그죠? 뭐 론이나 제대로 갚겠나, 차 리스나 하겠나, 여러분 생각할 수 있어요. 아무리 봐도 내가 돈 주판 돌려서 계산기 눌러가지고는 답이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런데 그래도 여러분 포기하지 말아야 될 게 뭐예요? 우리가 기대하지 않는 참신한 방법으로, 하나님이 예측 못한 방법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을 반드시 인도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믿고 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전진하자는 거예요. 그게 이제 앞에 므리바, 마사의 기적의 주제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므리바, 마사의 물을 마시고 반석에서 물이 막 터쳐나오는 기적을 체험하고 좀 쉬고 있어요. 근데 이제 무슨 일이 생기느냐? 이렇게 쉬고 있더니 갑자기 더 큰 위험이 생겼어. 뭐냐? 아말렉이 쳐들어왔어요. 아말렉이 막 쳐들어와가지고 이제 다 죽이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이 생길 때마다 했던 게 뭔지 알아요? 힘이 좀 날 때마다 했던 거.
딱 한 가지인데 원망했어요. 하나님 원망하고 <laughs> 모세를 원망했어. 좀 기운 차리면 하나님 원망하고 <laughs> 막 그랬어요. 그러니까 기운 있을 때 무슨 연습을 해야 되냐면 전쟁 연습을 해야 되는데 좀. 그죠? 근데 원망 연습만 했으니까 힘을 어디다 쓴 거야? 원망에만 썼으니까 힘이 남아 돌았겠어요? 이런 틈을 타서 아말렉이 쳐들어온 거예요. 이제 이렇게 전쟁 발발 문제가 되면 항상 누가 생겨요? 전쟁에서는 전쟁 영웅이 생기잖아요. 오늘의 전쟁 영웅 누굴까요? 이름이?
하나님.
아, 하나님도 전쟁 영웅이지. 그렇지. 하나님이 타이탄이야? 전쟁 영웅은 여호수아죠. 여호수아. 드디어 여호수아가 역사에서 이제 등장합니다. 영웅 여호수아가 딱 등장했어요. 그래서 모세가 이 지금 당시에 군대 장관, 군대도 오합지졸이죠. 뭐 노예들이 지금 <laughs> 그 애굽에서 뛰쳐나온 지 얼마 안 되는데 무슨 군대가 있겠어요? 근데 어쨌든 군대라고 명명을 하고 장관을 세웠어, 여호수아를. 그래서 여호수아한테 이제 명령을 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우리가 다 싸울 수는 없고 네가 우리를 위해서 싸울 수 있는 정예 멤버를 선발을 해라 라고 얘기했어요. 성경에 보니까. 그죠? 정예 멤버를 선발해라. 그리고 나는 산에 가서 지팡이 들고 산에 가겠다. 너는 정예 멤버를 선발해라 했어요. 그래서 정예 멤버를 선발해야 되는데 여호수아가 어떤 멤버를 선발해야 되겠어요? 정예 멤버니까. 다 이런 애들을 선발해야지. 그죠? 정예 멤버니까 다 300 이렇게. 그죠? 이런 애들을 앞에 막 초콜릿 복근 있고 이런 애들. 그죠? 한글로 왕자 있는 애들 말고 구름이 이런 애들 말고 <laughs> 다 우리 뭐 한조 이런 애들, 그지?
재환.
재원이 이런 애들 와야지. 뭐 경호 뭐 이런, 그지?
전.
뭐 깐돌이 뭐 이런 애들은 안 돼. <laughs> 저기 못 껴. 그죠? 이렇게 딱 르비딤이라는 곳에서 전쟁을 하는데, 르비딤이 뭐냐면은요, 협곡이에요. 협곡. 좁은 계곡이에요. 여러분 300에서도 어디서 전쟁을 해요? 일부러?
협곡.
협곡에서 하죠. 왜냐면 여기서 300, 저기서 50만이 와도 결국은 통과해야 되니까 몇 대 몇으로 싸워? 300대 300. 그러니까 300대 300이면 누가 이겨?
300.
스파르타가 이기지. 그 전략을 쓴 거잖아요. 지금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예요. 르비딤이 협곡이에요. 협곡이니까 그 협곡만 딱 막아설 수 있는 정예 멤버를 지금 선발해가지고 이제 맞짱을 뜨는 거예요. 그 맞짱을 떠서 한번 이겨보자는 거죠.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그래 여호수아도 뭐 웃통 까보면 이렇게 생기겠죠. 그냥 여호수아 와 조슈아 이러잖아요, 그죠? 응? 그러면서 이제 딱 이러는데 재밌는 건 뭐냐면 전쟁 준비하고 여호수아가 이제 사람들을 막 모아서 300, 뭐 300은 넘었겠죠. 어쨌든 사람들을 이렇게 딱 모으고 있는데 모세 할아버지가 하는 짓거리가 참 이상해요. 뭐냐 그러면, 야 너는 사람들을 모아, 나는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나는 산에 올라갈게.
이런 거예요. 야, 네가 맞짱 떠. <laughs> 맞짱은 네가 떠라. 나는 산에 간다. 여러분, 리더가 있잖아요. 모범을 보여야지. 모세가 왜 이렇게 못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왕자가 없었거든.
네.
그러니까 옷을 벗을 수 없잖아. 그러니까는 왕자 없으니까, 저렇게 왕자 없으니까 여호수아한테 쪽팔릴 거 아니야. 둘이 막 그냥 그지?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산에 가겠다 이거죠. 등산하겠다 이거죠. 그죠?
네.
그래서 등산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모습 보고서 여호수아가 속으로 어떻게 생각했어요? 아이고, 형님 쫄았지? 네, 쫄았네. 그래서 쫄은 거야. 형님 쫄았어? 그래서 그래, 형 쫄은 형님은 거기서 있고 내가 싸우겠습니다. 이러고 이제 딱 갔어요. 전쟁이 시작되니까 이상한 일이 벌어져요. 모세가 손을 들면 어떻게 돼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가 이겨요. 손을 들면. 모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겨요. 여호수아하고 이스라엘이 져요. 희한하죠? 왜 그랬을까요? 진짜 웃겨. 아마도 이거 아니었을까 싶어요. 모세가 손을 들면 전진 앞으로 이래가지고 여호수아가 열심히 싸워가지고 <laughs> 앞으로 막 간 거고, 모세 손을 때리면 야 후퇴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야, 후퇴하란다 이랬을까요? 그건 아니겠죠. 그죠? 성경에 보니까 승리와 패배로 명백하게 얘기해주니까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이 전쟁에서 지금 승리의 요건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일단 이겼잖아요. 성경을 보니까 아말렉과 전투에서 이겼죠. 세 가지 승리의 요건을 세 가지 뽑자면 뭐가 있겠어요? 첫 번째, 여호수아의 전략이겠죠. 르비딤에서 일단 골목을 막아서야 되고, 그죠? 골목을 막아서야 되고, 그러니까 전략이 있어야지 머리가 좋아요. 그 다음에 복근들이 같이 있어야 되겠죠. 초콜릿 복근들이. 그러니까 일단 여호수아 초콜릿 복근들은 첫 번째 요소예요. 두 번째는 뭐예요? 모세의 기도겠죠. 그냥 보니까 모세가 기도하니까 모세가 손을 들었다 했는데 손 드는 게 뭐 항복했겠어요? 나 항복 이게 아닐 거 아니에요. 기도를 의미하는 거겠죠. 그죠? 성경에서 기도라고 얘기 안 나와 있지만 손을 들면 기도겠죠. 손 들고 기도를 했거든요, 옛날 사람들은. 그 다음에 모세만 손 들었어요? 세 번째 요소는 누구예요? 아론과 훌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홀이 아니고 훌이에요. 아론과 훌인데 아론은 누구예요, 여러분? 모세의 형. 그죠? 훌은 누구냐면 역사적으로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 두 가지가 신빙성이 있어요. 첫 번째는 갈렙, 여호수아 친구 갈렙의 아들이었을 것이다 라는 그 학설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미리암의 남편이었을 것이다. 두 가지가 가장 신빙성 있는 학설이에요. 다른 학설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 보면은 아마 그 두 가지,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갈렙의 아들이거나 미리암. 미리암 누구예요? 모세의 누나. 모세 동생이 아니, 모세가 막내야. 모세의 누나. 누나의 남편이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데, 뭐 누가 됐든 어쨌든 전쟁의 승리의 요소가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여호수아의 능력, 두 번째는 모세의 중보기도, 세 번째는 모세를 돕는 조력자들 아론과 훌. 이렇게 세 사람이 협동을 잘했기 때문에 이긴 거죠. 물론 하나님이 역사하셨지만, 그죠? 협동을 잘했기 때문에 이겼어요. 근데 아론과 훌과 모세는 협동을 잘해서 이긴 거를 알고 있겠죠. 자기네들이 기도하면서 지켜봤으니까. 그죠? 산 꼭대기에서 지켜봤으니까. 근데 정작 싸우는 여호수아는 그 사실을 알까요, 모를까요? 싸우는데 뭐 정신없어 죽겠는데 어떻게 알아요? 그죠? 물론 이제 모세가 저기서 뭐 수신호로 잘 보이는 데서 진격 명령을 내고 뭐 지팡이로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한 번씩 힐끗힐끗 봤겠지만 죽어가는 마당에 <laughs> 싸우고 있는데 막 형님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그 사실을 몰랐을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지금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14절에 보니까 이것을 책에 기록하고, 이 사건을 책에 기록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서 들리게 해라. 왜 그랬을까? 여호수아 청년이거든요. 혈기왕성한 청년이거든요. 어떻게 오해할 수 있을까요? 내 전략과 우리 복근들 때문에 전쟁 이겼어 라고 착각할까봐 그게 아니다 라고 알려주려고 이걸 기록해서 여호수아의 귀에 들려주라고 한 거예요. 여러분, 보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죠. 그죠? 그건 알고 있잖아요. 뭐 여러 가지 의미로 쓰여요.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야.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 근데 어쨌든 우리가 알고 있는 것만 전부가 아니에요. 전쟁도 전략과 전술이 뛰어나다고 이기는 건 아니에요. 그 너머에 뭔가의 힘이 도와주지 않으면 힘들어요. 여러분, 캐나다에서 사는 이민생활 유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의 힘과 능력으로 계산하면서 잘 살아왔죠. 그죠? 잘 살아왔는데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잘 되던가요? 잘 될 수도 있지만 보통 잘 안 돼요. 예기치 못한 일들이 생겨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할 때도 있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도우심 덕에 또 지금까지 이 자리에 왔을 수도 있어요. 제 아무리 우리가 비법이 있다, 나름대로 삶의 비법이 있다 하더라도 그 비법대로 그 모든 생활이 되는 건 아니에요. 내가 계산한 대로 모든 게 흘러가는 건 아니에요. 어떨 때, 기도할 때 계산한 대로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항상 혈기왕성한 청년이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내 계획대로 하면 다 될 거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계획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신앙입니다. 사실은.
우리의 신앙이 성공하면 인생도 성공할 수 있어요. 근데 신앙이 실패하면 인생도 실패해요. 여러분 이게 조금 이해가 간다, 아 그럴 것 같다라고 하면 철이 들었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목사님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아직 여러분 철이 안 들었어요. <laughs> 철이 안 든 거예요. 아 그래 맞아, 신앙에 관련된 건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면 여러분이 이제 조금 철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젊었을 때는 자기 힘으로만 살라 그래요. 근데 사실 우리가 힘으로만 살 수 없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힘으로만 살아와도 구멍이 펑펑 뚫려요. 내 계산한 대로 살았다고 잘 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기도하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신앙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 혹시 기억나요? 여호와 닛시, 승리의 삶이거든요. 여호와 닛시의 삶. 여호와 닛시는 뭐냐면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아말렉을 완전히 다 아작냈어요. 그죠? 아말렉을 아작내고 이긴 다음에 여호와 닛시, 제단을 쌓고 여호와 닛시라고 얘기를 해요. 여호와는 나의 승리의 깃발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아작낸 이 아말렉이 어떤 사람이냐 알면 진짜 웃기거든요. 아말렉이 어떤 사람이냐면요, 여러분 그 이삭의 아들이 두 사람이 있었죠. 야곱이 막내죠. 장자가 에서, 그죠? 야곱과 에서가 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를 조상으로 섬기고 있어요? 지금 누구의 후손이에요? 야곱의 후손이죠. 그죠? 야곱의 후손이 이스라엘이에요. 자, 에서의 아들 중에 엘리바스라는 아들이 있는데 이 사람이 첩을 얻었어요. 그래서 아들을 낳았어. 그러니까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아들이 누구냐? 이게 아말렉이야. 오이씨, 완전 콩가루다. 그러면 누구랑 누구랑 싸운 거야? 친척끼리 싸운 거야. 그죠? 친척끼리 싸운 거야 지금. <laughs> 친척끼리. 근데 하나님은요, 그 친척을 굉장히 싫어하나 봐요. 왜 싫어하지? 고부간에 갈등이 뭐 심했나? 어쨌든 친척을 엄청 싫어해가지고 이 친척 다 진멸하라 그래요. 아작내라잉? 그래서 아주 다 죽여버리래요. 엄청 싫어해. 왜 그랬을까? 이 친척을 왜 싫어할까 하나님이? 신명기 25장에 보면은요, 이 친척이 한 짓거리가 나와요. 뭐 어떻게 했냐면, 이 친척인데 뭐 어떻게 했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오는데 나오다 보면 어린애들, 그 다음에 좀 노약자들 뒤에 처질까 안 처질까? 처지죠. 처지는데 이 처지는 사람들을 칼 들고 가지고 다 죽이고 약탈해서 뺏어가고 도망가고 그랬어. 꽁무니에 있는 사람들, 친척인데 세상에 도와주기도 시원찮을 판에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거 가지고 너무 빡쳐가지고 그런 새끼들은 이 세상에 있으면 안 돼. 다 죽여버려야 돼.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아예 진멸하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명령도 해요. 너 꼭 기억했다가 네가 힘이 생기면 걔네들 다 아작내라잉? 이렇게. 오, 세상에. 너무 싫어요, 하나님이. 그런 거를. 하나님께서 이 아말렉의 행위를 싫어하는 것은 이 아말렉이 사마귀이기 때문이에요. 사마귀. 사마귀. 사마귀가 뭐예요? 뭐의 약자예요? 사마귀. 사마귀. 사탄, 마귀, 귀신. 사마귀. 사마귀랑 똑같아. 하는 짓거리가. 사탄, 마귀, 귀신. 사탄, 마귀, 귀신이 하는 게 뭐예요? 뒤처지는, 신앙에서 뒤처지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자꾸 꼬셔, 그죠? 예배 한번 빠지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마귀 옆에서 딱 팔짱 끼면서, 야, 예배 안 되니까 좋지. 주일날 시간 많아지잖아, 이 새끼야. 돈도 더 벌 수 있어. 그래서 막 꼬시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또 거룩하게 살려고 내가 결단하고 했는데, 에이, 괜찮아. 쓰레기처럼 살아도 돼. 인생 한 방인데. 응? 무슨 거룩, 거룩 your ass. 응? 그죠? 어떻게 살아? 그냥 되는 대로 살아. 쾌락 즐기면서. 다들 그렇게 사는데 뭐. 네가 뭐 대수냐? 뭐 그리스도인들 다 죄져. 너도 죄 짓고 살아. 얼마나 재밌는데. 그래서 막 이제 꼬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누가 하는 거라고? 아말렉. 아말렉이 누구라고? 사마귀. 사탄 마귀? 귀신. 그죠? 물론 이제 신앙적으로 뒤처진 사람도 문제죠. 누가 주일에 왜 빠지래? 그죠? 항상 혼나고 또 하나님 말씀 듣고 이렇게 해야지. 그죠? 근데 누가 빠지래? 근데 그 사람도 문제지만 그렇게 했을 때 신앙이 조금 게이지가 떨어졌을 때 그 사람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지금? 아말렉이 질 나쁘게 공격해서 아예 아작을 내는, 죽이는 거죠. 이게 그래서 성경에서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너희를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어요. 잡아먹이려고. 그죠? 그래서 신앙을 없애버리고 아예 지옥 가게 만들려고 한다 이런 얘기인데, 하나님은 그렇게 교회 안에서도 마치 이단이나 신천지 이런 싸가지 없는 것들, 그죠? 이런 싸가지 없는 것들 항상 믿음 없는 애들 자꾸 꼬셔가지고 믿음의 그 대열에서 이탈하게 만들잖아요. 이런 것들을 굉장히 싫어해요, 하나님은. 이건 마귀적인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런 걸 굉장히 싫어해요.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한번 걸리면, 그래서 삶이 엉망이 되면 전도가 안 되거든요. 내가 잘못 살면 전도가 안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왜 거룩하게 살아야 돼요? 구원받으려고? 그건 다른 종교가 그렇다 그랬잖아요. 기독교는 구원받으려고 거룩하게 사는 거 아니에요. 그럼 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돼요? 내가 거룩하게 살지 않으면 전도가 안 돼요. 전도가 안 돼요. 아, 저 새끼도 저러는데 왜 나한테 그래요? 아, 쟤도 예배 드릴 때 뭐 저러는데 왜 목사님 왜 나한테 그래? 나만 자나? 쟤도 자는데. 그죠? 그래서 나도 잘라고 그냥 설교하다가. <laughs> 응? 아, 왜? 어? 나만 거룩하게 안 사나? 쟤도 죄 짓고 살고 쟤도 다 막 음란하게 살고 그러는데 왜 나만 갖고 그래요, 목사님은? 막 이래. 그죠? 그럼 곤란하잖아. 그죠? 그 good example의 표상이 돼야 되는데 bad example 할 때 여러분들의 이름이 올라오면 <laughs> 에이, 우리 부름이도 그러는데 왜 이러면은 이제 부름이는 그냥 지옥 자식인 거지. 지옥 가는 건 아니지만. 그죠? 행동은 그렇게 하고 있는 거지. 그지? 에이씨, 이 목사도 그러는데 뭐 그러면 이 목사가 그냥 <laughs> 지옥 새끼인 거지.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전도의 훼방을 받게 하지 않으려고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구원받기 위해서 거룩하게 사는 게 아니라. 알겠어요? 여러분 얼만큼 지금 전도해 오셨어요? 여러분 삶으로. 역전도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까지 계속? <laughs> 직장에서 지금 역전도하고 있지. 김브로 역전도. <laughs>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삶으로 전도가 돼야지 역전도하면 안 돼. 근데 어쨌든 아말렉이 굉장히 싸가지가 없었어요. 그래서 신앙이 뒤처진 사람들을 자꾸 공격을 했어요. 아말렉이 얼마나 무서운 일까지 벌이냐면요. 나중에 보면 역사적으로 아말렉 자손 중에 아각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아말렉의 왕이에요. 아각. 아각 사람 중에 잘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하만이라고. 하만. 그 사람이 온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려고 조서를 꾸몄어요. 왕을 꼬셔가지고. 그게 에스더서에 있어요. 그죠? 모르드개와 에스더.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정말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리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다 끝나버렸을 거야. 죽을 뻔했어. 근데 다행히 하나님이 이 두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했어요. 이렇게 친척인데 이 싸가지, 완전 개싸가지죠. 그죠? 와, 정말 개싸가지. 같이 왜 내 내면에서 기쁜 빡침이 올라오지? <laughs> 완전 개싸가지예요. 친척인데. 근데 그 아말렉에게 여러분 당하지 않으려면 여러분 거룩하게 살아야 돼요. 진짜로. 아말렉 장난 아니에요. 뒤처지면 조금이라도 틈만 보이려고 그러면 죽이려고 그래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 그거다. 자, 그런데 어쨌든 오늘 설교 제목은 여호와 니시였습니다. 여호와 니시는 여호와는 나의 승리의 깃발이다 라고 우리가 번역할 수 있는데, 여호와 니시는 사실 정확하게 번역하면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라는 뜻이에요. 자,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했는데 손만 들었을까요, 사실은? 아니에요. 손에 뭐가 있었을까요? 지팡이가 있었겠죠. 그러면 여호와는 나의 지팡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여호와는 나의 배너다.
그럼 자, 기도할 때 누구를 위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의 영광을 위해서? 깃발은 누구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예요? 보통 우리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왕좌의 게임 이런 데 보면 배너맨 있잖아요. 그 사람이 누구의 배너를 들어요? 자기의 군주, 그죠? 자기의 로드의 그 배너를 들잖아요. 마찬가지로 지금 누구 배너를 들고 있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 배너를 들고 있는 거야. 누구를 위해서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있는 거죠. 그럼 그 전쟁은 누구 거예요? 사실? 누구 전쟁이에요? 보니까 하나님의 전쟁인 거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전쟁이기 때문에 이긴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닛시의 뜻은 뭐냐면 여호와가 나의 깃발이다 이런 뜻이야. 나의 삶의 목적은 누구란 얘기예요? 하나님이란 얘기예요. 그래야 승리할 수 있어요. 여러분 삶의 목적이 여러분이니까 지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위해 깃발을 드냐에 따라서 승리하느냐 패배하느냐 결정이 되는 거예요. 내 깃발 들고 하나님 이겨주세요 하니까 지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깃발을 들고 일어서면 하나님 질 수가 없거든요. 져서도 안 되고. 그죠? 하나님 질 수가 없어. 져서도 안 되고. 그러니까 승리하는 거야. 여러분 지금 승리하고 계세요? 여러분 손에 누구의 깃발이 들려 있어요? <laughs> 딱 강고운 이렇게 써져 있어요? 아니면 여호와 써져 있어요? 박경호 써져 있어요? 여호와 써져 있어요. 누구의 이름이 써져 있어요? 깃발에. 그 깃발에 누구의 이름이 써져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이 60, 70, 80 평생을 승리하느냐 실패하느냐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써져 있는 깃발 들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게 여러분 참, 참 억울해 보이지만 아, 내가 왜 그렇게 살아야 되나 라고 생각하고 싶지만 그렇잖아요. 그게 승리할 수 있는 정말 가장 최고의 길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이름이 든 깃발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언젠가 이제 이렇게 금식기도를 하는데, 금식기도 저를 위해서 금식기도 한 게 아니라 그때는 하나님을 위해서 금식기도를 했어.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자꾸 딴짓을 해요. 그리고 교회도 안 나오고 다른 데로 가요. 그래서 제가 금식하면서 기도를 했어요. 그 사람이 돌아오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예수님을 안 믿던 다른 분이 제가 금식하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목사님 왜 금식을 하세요? 그랬더니 그래요. 그래서 제가 원래 사람 마음을 내가 말로 설득한다고 나한테 설득되지 않잖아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녹여주시면 설득이 되고 하나님이 그 마음을 녹여서 교회로 다시 돌아올 수 있게 해줄 수 있으니까 하나님께 금식하면서 매달리고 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와, 정말 금식기도가 원래 그렇게 아름다운 거였어요? 저는 사람들이 맨날 떼쓰고 자기 뭐 해달라고 그러고 막 땡깡 부릴 때나 하는 기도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군요 라고 하는 거예요. 저도 평상시에 땡깡 부렸죠. 그때만 땡깡을 안 부렸지. <laughs> 그죠? 그 사람 위해서 금식을 했죠. 그랬는데 나중에 이제 그분이 원래 불신자고 정말 생불신자야. 아예 그냥 관심이 없어. 기독교인 다 싫어해.
그래서 나중에 한 몇 년 지나서 소문을 들어보니까 그 사람이 저 때문에, 제 덕분에 교회에 대해서 조금 색안경을 벗게 됐고, 지금은 어떤 큰 교회의 집사가 됐대요. 너무 좋죠. 그죠? 그러니까 간접 전도한 거잖아요. 제 직접 전도는 안 했지만 삶을 통해서. 여러분들 그래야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 험한 광야 생활을 여러분 머리로 살라 그러면, 여호수아처럼 살라 그러면 뭐 여호수아처럼 착각하고 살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 여러분 착각하기를 원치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뭘 알려주시는 거예요? 신앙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네가 알고 있는 전략이 전부가 아니다. 그것 때문에 승리한 게 아니다. 더 중요한 것은 너가 기도하는 것이다. 너가 하나님의 깃발을 드는 것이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일이 있죠. 우리가 일하면 하나님이 우리가 일하도록 내버려 두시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한다. 들어보셨어요? 물론 그게 내가 기도한다는 미명하에 내팽개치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누누이 얘기했죠. 내가 하나님께 맡기는 것과 내팽개치는 건 달라요. 그래서 어거스틴 이렇게 기도했잖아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모든 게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처럼 기도하라. 그런데 일할 때는 모든 게 너한테 달려있는 것처럼 노력하라. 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가 하는 자세가 필요한데 균형이 필요해요. 근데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은 이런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막 하나님께 막 기도하다 보면 어떤 사람은 팔에 막 매달려. 팔을 막 들어줘야 되는데 여기 양쪽에 막 매달려. 힘들어 죽겠어 막. 무슨 얘기냐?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죠. 근데 성령께서 기도할 때 어떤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감사와 기쁨과 웃음이 나와요. 행복해. 근데 어떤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조마조마하고 불안하고 가슴이 막 메어져. 그러겠죠. 성령께서. 그죠? 왜 그럴까? 쉽게 얘기를 해볼게. 공부를 겁나 잘하는 고3 수능생을 둔 공부를 겁나 잘하는 엄마가 아빠가 기도할 때는 공부를 평상시에 잘해. 맨날 전교 수석을 해. 그럼 어떻게 기도해요? 하나님 실수하지 않게 해주시고 실력 발휘하게 해주세요. 틀리지 않게 그러니까 어쨌든 실수하지 않고 자기 실력만 발휘해도 일단 좋은 데 가니까 실력 발휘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겠죠. 그죠? 공부 잘하는 엄마는. 자, 공부 더럽게 못하는 <laughs> 엄마는 어떻게 기도할까요? 찍어도 말해드릴게요. 좋은 아이디어예요. 근데 이렇게 기도하시죠. 그런 분들은 주여 실력 발휘하면 끝장납니다. 실력대로 나올까봐 두렵습니다. 주여. 그렇게 기도하겠죠. 그죠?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이 여러분을 위해서 중보기도할 때 기쁨과 감사와 웃음이 나온다면 <clears throat> 여러분들 제대로 살고 있는 거예요. 예담인으로서. 사람들이 여러분을 <laughs> 위해서 중보기도할 때 팔이 무거워 죽겠어. 차라리 내려버릴래. 씨.
가슴 치면서 이러면은 여러분이 제대로 못 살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얘기하면 또 다른 사람 생각하면서 아 맞아, 쟤 생각하면서 나 마음이 아파. 그렇게 적용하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너 적용하라고. 너한테 꼭 이렇게 얘기하면은 자기 적용 안 하고 다른 사람, 아, 내가 진짜 경우 생각할 때마다 머리가 아파 죽겠네. 저 새끼는 왜 그래. 그게 아니고 경호가 너 생각할 때, 어? 경호가 너 생각할 때 머리 아프지 않아야 되는데, 제가 내 중보기도 해줄 때 기쁨이 있어야 되는데, 나 만나는 거 행복해야 되는데, 주일날 내 얼굴 보는 거 너무 설레야 되는데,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되라고. 네가 경호가 아니고. 근데 너도 그렇게 좀 되라. <laughs> 이래야 이제 반전. <laughs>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 부모가 됐든 목사님이 됐든 성령 하나님이 됐든 누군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할 때 가슴이 따뜻해지고 평안해지고 기쁨이 솟아나는 그런 사람이 되십시오. 그 반대는 기억하지 맙시다. 생각하지 맙시다. 꼭 그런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